엔에프씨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엔에프씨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팔천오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만 오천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칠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이백삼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오천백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엔에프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천칠백이십삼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칠십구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팔천육백사십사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삼천오백이십팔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가장 많은 구천삼백구십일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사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약 영 점 구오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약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백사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백칠십일억 대비 약 백삼십오 점 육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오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사십이억 대비 약 삼십육 점 삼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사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육십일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삼십일억 대비 약 구십오 점 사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엔에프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이 점 삼칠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백오십구 점 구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이 점 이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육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이 점 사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팔 점 구구 퍼센트, 알오이는 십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엔에프씨의 시가총액은 칠백육십억 구백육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칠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삼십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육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백사억 천사백팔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구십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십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육십팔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오십칠억 육천삼백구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칠십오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팔십팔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사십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육십일억 사천사백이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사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팔십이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사십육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